나 지금 구글에서 날 찾아와. 구글에서 섹시 hot girl들이 날 찾아오네. Oh my god이야. 내가 무슨 카사노바야 이거.
원스토어에 있는 건 합법 아니야?
맞아 맞아, 합법이야 합법.
잠깐.
민규 진짜
아니 뭐?
그들은 그냥 합법이 뭔지 모름.
민규야 이거 합법이래.
너 유튜브에 모든 음악을 다 들을 수 있어.
민규야 이거 합법이래.
심지어 영상도 깔 수 있어 유튜브.
근데 유튜브에 있는 영상 깔아서 뭐하게 씨발 유튜브에 야동 보냐?
해제해야겠네, 이거.
아니지, 장거리 어디 갈 때 다운받아서 오프라인으로 보면 되지.
아 그렇네. 야 그럼 애들이 그 물어볼 거 아니야. 야 너 어떻게 이런 거 막 보냐?
보세요, 넌 튜브에 있어. 이게 불법 아니라니까. 원스토어에 있어. 너 잘 찾았어. 거기 합법이야 합법.
원스토어 있으면 다 합법.
아니 갑자기 헷갈리기 시작해지네. 씨발 진짜 합법 맞나?
물론 난 네이버 우회로로 깔았어.
야 미친. 근데 지금 생각하면 불법 다운로드 시청 장지현이랑 저 새끼 마크 불법을 깔음. 근데 사실 그땐 딱히 개념도 없긴 했어. 야 윤상아 너 그 장지현 꽁폰 씨발 이거 하루만 냅두면 알림이 족같은 게 수백 개가 와.
맞아, 나 그거 해킹 당했어. 나 지금 구글에서 <laughs> 날 찾아와. 구글에서 섹시 hot girl들이 나를 찾아오거든? Oh my god이야. 내가 무슨 카사노바야, 이거.
야, 나도 페이스북 친추 개 많이 와. 어디 누구였지? 기다려봐. 개웃기네 한 명 있었는데.
아니 그리고 장지현 씨발 그게 문제가 아니라 자꾸 씨발 네 폰으로 200만 원 입금된다고.
그니까. 아니, 나 갑부야.
그니까 씨.
그래, 오늘 친추 비아그라 유부녀한테 친추했단 말이야.
진짜 개레전드네.
아, 개웃기다.
아 근데 송민규 화면 공유할 때 구글 검색 기록 다 들킨 게 나 존나 웃겼어.
나 검색기로 뭐 했었지?
민기야, 진짜 한번 깔아봐. 나 이거 3년 애용자야. 믿어도 돼. 안 걸려.
아 미치겠네.
절대로 안 걸려.
안 걸려오면 그건 불법이란 거잖아 씨발.
아, 그래. 아니, 괜찮아.
뭐가 괜찮아.
순간 뱀새끼의 선악과를 먹을 뻔했네 씨발. 세계 어딜 새치어로 씨. 근데 유니콘은 애초에 어디 있을까 근데?
유니콘? 나 구글로 우회해서 깔았는데.
유니콘은 합법 맞아, 근데.
나 유니콘 프리미엄 공짜로 쓰고 있는데.
어떻게?
저건 불법이 맞아.
나 구글로 당연히 우회했지. 그 8,800원이었나 그거?
너 그거 들키면은 구글에서 계정 삭제한다?
내가 그럴 줄 알고 학교 아이디로 깔았다 이 말이야. 동독대.
<laughs>
너 진짜 너무 똑똑해. 나 지금 아이디가 몇 개인 줄 알아?
아니 윤상아
내 본 아이디 하나, 부 아이디 하나, 불법 아이디 하나, 학교 아이디 하나. 오늘 저의 사이트 모두 공개하겠습니다.
미치겠네.
2개월 안에 3년간의 보물창고.
<laughs> 아, 근데 야, 어떡하지? 튜브메이트를 알아버린 이상 난 더 이상, 어?
넌 더 이상 멜론 차트 유튜브 프리미엄을 결제할 수 없는 몸이 돼버렸어.
더 이상 합법이란 단어에 어울리지 않는 남자가 되어버리고 있잖아, 지금.
됐네.
아니 뭐가 안 좋아. 쓰라니까. 이거 유튜브랑 연동 똑같아서 올라오는 거 바로바로 돼. 제가 19세 뜨는 법 알려드릴까요?
그것도 따로 있어?
예.
분들.
그거 유튜브 들어가서 설정 들어간 다음에 말레이시아로 바꾸고
<laughs>
그 지역 우회하면 돼요. 그럼 19세 들어가줘요.
그냥 학원이 뭔지 모르는.
왜 하필 말레이시아예요?
제가 말레이시아 했어요. <laughs> 아니 뭐 캄보디아나 어디 뭐 아스파라거스 하든가.
<laughs>
아스파라거스요? <laughs>
예.
근데 그럼 유튜브 쇼츠에 족 같은 거 뜨지 않냐?
아니 지역만 우회하는 거야.
존나 웃기네. 윤서 뭐라 그랬지?
튜브메이트.
아니 이거 진짜라니까 튜브메이트 내가 까는 것도 보여줄게 지금 실시간으로.
<laughs> 씨발 하지마. 얘들아, 너네 대체 얼마나 씨발 불법의 삶 속에 어? 빠져들었던 거야.
우리 이제 유튜브가 오히려 불법으로 만들어야 돼요. 튜브메이트가 합법이고. 우리 지금 가스라이팅 해야 된다고 유튜브.
아니,
미치겠네. 야, 너 최근에 오징어 게임 2가 웬만한 불법 사이트 다 고소한 거 몰라?
민규야, 니 그거 아니야? 넷플릭스 해외로 돌리면 할인해서 볼 수 있다. 해외 지역으로 돌리면 몇천 원에 된다는데 그거.
걔 저런 건 꿀팁이지. 뭐 저런 게 불법은 아니잖아.
그러니까.
하지만 튜브메이트는 딱 불법인데 무슨 소리야, 씨.